오늘은 칠월 팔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비가 내려서 방파제 문은 닫혀 있네요. 민락항의 대형 오징어 채낚기 어선이 어제 오후에 출항해서 오늘 새벽에 입항했는데 선원 열한 명이 타서 오징어 서른 마리 잡았대요. 바다에 고기가 없대요. 풍어가 되고 소비도 많이 하고 어민들이 웃음 활짝 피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말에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웃으며 건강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